아니 미쳤어. 뭐야 갑자기 이게. 아, 자, 전주를 도착해서 현재 시간이 세 시가 좀 넘었어요. 늦은 점심을 먹으러 왔는데 콩국수 먹으러 왔어. 콩국수, 콩국수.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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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대박, 진짜 맛있어. 일반 만두가 아니에요. 찐만두예요. 아, 뭔 말이야 이게. 보통 이런 데 오면은 간이 되어 있더라고요. 음, 콩가루가 들어가 있어서 엄청 고소해요. 완전 진국이야. 아주 맛있어요. 전주는 진짜 어딜 가도 다 맛있는 것 같아. 아, 진짜 맛있네. 아, 이거 진짜 고쳐야 되는데 면을 안 끊어 먹어요. 이런 카페 처음이야. 우리 정봉이 호스트님과 같이 제가 투어를 받고 있습니다. 너무 이쁘다. 우와. 안녕 여러분. 진짜 엄청 이뻐요. 한옥마을에 있는 카페인데 바닐라 라떼 하나랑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전주 한옥마을에 있는 행원이라고 해요. 아, 진짜 분위기 잘 맞게 국악 소리가 나. 지금은 공연 중인 것 같아요. <laughs> 개멋있어. 아, 진짜 내가 왜 살면서 이런 데를 모르고 살았지? 여행은 다녀봐야 된다니까. 응? 안 그래요? 지금 빨리 떠나십시오. 아니 잠깐만, 이거 물고기. 와, 물고기 있어요, 물고기. 아, 무료 공연이구나. 너무 이쁜 카페에서 커피 한 잔 먹고, 자, 이제 저는 숙소로 가서 어, 피곤하니까 좀 쉬고. 어, 숙소 들어왔는데 역시 전주라 그런지 되게 한옥한옥해요. 완전 싸게 빌렸어요. 방 혼자 쓰는데 오늘 같은 성수기 토요일에 오만 원 내고 빌렸습니다. 싼 건가? 오늘 그냥 집에 갈까 했는데 집에 가면 뭐해. 촬영거리도 다 날려먹고 단양고. 하, 진짜 어제 영상 진짜 잘 나왔는데 더샵 사장님하고 얘기해서 한번 다시 파티를 촬영할 거예요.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시겠죠? 끼티비의 게스트하우스 리얼 리뷰는 계속됩니다.
여기는 여지 게스트하우스. 뭐 별건 없네. <laughs> 어, 전주에 있는 게스트하우스인데 되게 이쁘게 아기자기하게 이쁘게 생겼네. 방 이름도 되게 다 되게 신기해. 다시리? 나시리? 오, 제일 좋아. 가시리. 가시리. 이 노래 아시는 분 계시나? 나나나나나나나 홀로 슬피. 에스지 워너비. 제가 김진호 빠잖아요. 진호 형 빠. 숙소에 있는데 에어컨이 고장났나봐요. 아, 너무 더워. 지금 너무 더워요. 밖이 오히려 더 시원해. 에어컨이 계속 꺼져요. 차, 차가운 것도 안 나오고. 아. 여지 게스트하우스 호스트님이 빠른 대처로 방을 바꿔주셨어요. 방 하나 버리면서까지 해주시는 모습 보니까 괜찮네. 여기도. 나중에 전주 오면 여기서도 하루 묵는 걸로. 저는 걸으면서도 내비를 키고 다닙니다. 진짜 심한 길치예요. 길치인 거야 아니면 멍청한 거야? 겨우겨우 길을 찾았어요. 덥다. 비 왕창 오더니 바람이 좀 선선해졌어요. 촬영되고 있나요? 네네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경기도 일산에서 왔고요. 반갑습니다. 지금 전주 야경 투어를 하고 있는데 전주 야경도 되게 이쁘네. 청사초롱 불, 불빛이 되게 이쁘다고 하는데 나는 이, 이 불, 불빛 이뻐. 인싸, 핵인싸. 아우 눈부셔. 이제 전주 여행은 끝. 좀 준비했다가 십 일부터 제주도 갑니다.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끼티비의 게스트하우스 리얼 리뷰는 계속됩니다. 구독해놓으시면 편하게 보실 수 있으세요.